하나님의 경제 이야기라는 시리즈를 시작하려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그래서 제가 시작하면서 가로로 버블 경제라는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실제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경제 이야기를 좀 쉽게 성서적인 관점에서 풀어서 설명하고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경제 문제가 굉장히 핫 이슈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이 성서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관점에서 이런 경제 현상들을 어떻게 보고 또 우리도 경제 생활을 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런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삶의 모습인지를 같이 생각해보고 숙고하고 그래서 그 방법들을 모색하는 그런 시간을 제가 함께 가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리즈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지난 4월 14일 날 나스닥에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 사이트인 코인베이스가 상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가 이제 처음으로 공식적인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세계적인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시총 995억 달러로 이렇게 형성되었고 처음 상장가가 250불이었는데 그날 종가가 328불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무려 상장가보다 약 한 78달러 이상 더 높은 가격에 종가가 형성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서학개미들이 코인베이스 상장 이틀간 600억 원이나 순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미국 재무부에서 가상화폐에 대한 돈 세탁을 조사하겠다는 루머가 떠돌면서 비트코인이 폭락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얼마 전에 미 연준 의장이죠. 파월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를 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투기적인 자산이고 유용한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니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재무부의 그런 조사에 대한 루머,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이런 경고, 이런 그 일들이 있으면서 그동안 굉장히 이제 비트코인 값이 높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최근에 이렇게 급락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14일 날 나스닥에 상장된 주가가 한 주간에 15%나 이렇게 하락해서 우리나라 서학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여기에 투자를 했는데 지금 마음 그 앓이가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약 890억 원어치의 코인베이스 순매수를 해가지고 테슬라를 투자했던 그 액수보다 더 많은 액수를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이 비트코인 한 달 가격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올랐다가 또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약 6,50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49,597달러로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내려갈지 아니면 다시 올라갈지 이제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급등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여기에 투자한 사람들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온통 정신을 여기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서 일상적인 생활이 과연 가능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 5년 가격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요. 16년 5월에 제가 잘못 썼네요. 462달러를 대략 기록했다가 이것이 5년 만에 현재 이제 49,500달러로 지금 올라왔죠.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굉장히 높이 이 가격이 형성되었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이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많아 가지고요. 15년 5월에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을 투자한다고 하는 이 연합뉴스 기사를 제가 스크랩을 했어요. 이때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을 투자를 하는데 얼마에 했냐면 225달러에서 했어요. 코인 하나당 225달러에서 했는데 지금 거의 이제 6만 달러까지 올라갔죠. 그러니까 골드만삭스가 이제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런 그 코인 화폐들이 오르는 것은 지금 유동성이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그리고 각 중앙정부가 디지털 화폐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숨기고 싶은 그런 그 자산들을 익명성이 보장되는 비트코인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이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높이 올라가지 않나, 이런 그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어떤 투자 가치, 그리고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서 일부 여기다가 투자를 하다 보니까 조그만 돈이지만 워낙 전 세계적인 유동성이 많아서 여기에 이렇게 일부만 투자했는데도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을 지금 빚고 있습니다. 이 벼락거지라고 하는 말이 요즘 유행하고 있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다른 사람들 자산이 올라서 나는 그냥 졸지에 거지가 됐다는 그런 웃지 못할 이야기입니다. 이제 FOMO라는 말도 있죠. Fear of missing out. 나 혼자 소외될 것 같은 두려움. 남들은 다 투자를 하고 그래서 돈을 벌고 있는데, 자산이 증가하고 있는데 나만 소외돼서 그냥 성실하게 월급을 모으고 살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투자를 해가지고 많은 돈을 벌고 나는 별로 돈을 벌지 못해서 나 혼자 소외되는 것 같은 그런 두려움. 그래서 FOMO. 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뒤늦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빌려가지고 투자의 세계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까지 끌어서 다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를 한다 그래서 뭐 영끌이란 말이 되게 유행하고 있죠. 충분히 이런 현상들은 이해할 수 있어요. 지금 2008년, 2009년 금융위기 이래로 미국 연방준비은행을 중심으로 해서 또 유럽도 그렇고 일본 은행도 그렇고 많은 유동성을 지금 공급했죠. 그래서 도산에 빠진 기업들 또는 금융기관들을 이제 살렸는데 그 돈이 거기서 이제 실물 경제로 흘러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 돈들이 특별히 이제 금융자산에 투자되면서 자산 가격의 상승을 불러일으켰죠. 그래서 실물 경제는 좋지 않은데 자산 가격이 상승함으로써 부익부 빈익빈의 현상이 점점 점점 더 심화되고 있고 이것이 이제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물 경제에서는 이 경쟁이 심화되고 그래서 수입이나 월급이 그렇게 늘지 않고 정체되고 있고 또 많은 기계와 자동화, 비용을 절감하려는 기업들의 노력에 따라서 일자리가 점점 감소하고 좋은 일자리가 사라지고 있는 그런 현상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서 소망을 갖거나 기대를 하거나 희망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별히 이제 젊은 세대들에서 이러한 현상들이 더 심해지고 있죠. 50대, 60대 이상은 어느 정도 부를 이루었고 그리고 그 부가 점점 다시 또 부를 낳는 그런 선순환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 젊은 세대들은 선순환을 시킬 부가 없죠. 그리고 미래 일할 수 있는 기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50대 초면 기업에서 이제 나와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할 수 있는 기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오래 살 수밖에 없는 수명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월급은 늘지 않고 수입은 그렇게 증가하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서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들, 그래서 영혼까지도 끌어모아 가지고 마이너스 통장을 하든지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공감대가 특별히 20대, 30대에는 더 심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돈이 많이 풀렸는지를 한번 보는 그 통계가 미국의 M2 광의의 통화인데요. Fed라고 하는 그 연방준비은행 세인트 루이스 은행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미국의 M2 광의의 통화 증가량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과거 10년간의 그래프인데요. 특별히 2008년부터 금융위기부터 증가하다가 2020년 코로나 이후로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시중에 풀었죠. 그래서 시중에 더 많은 통화가 이제 지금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화량의 증가는 결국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그래서 모든 자산 가격이 또는 물가가 상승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만히 있으면 손해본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고요. 그리고 통화량이 아무래도 늘어나다 보니까 시중에 돈이 넘쳐나죠. 그리고 이자는 싸니까 그 돈을 빌려서 뭔가 투자를 해서 소득의 갭을 메꿔야겠다고 하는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화일보의 3월 기사인데요. 부동산에 투자하는 그 열풍, 열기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전 세계 집값이 최고치다. 각국이 이제 과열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유동성이 공급됨으로써 넘쳐나는 유동성이 실물 경제에는 가지 못하고 다시 재투자됨으로써 이 자산 가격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부동산이니 아니면 주식이니 이제 코인 시장까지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작년에 83조를 빚을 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 가지고 지금 투자했고, 마이너스 통장의 빚이 최고로 지금 증가하고 있다는 이런 뉴스를 우리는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현상, 그리고 돈이 이렇게 많이 풀렸기 때문에 이제 버블의 징후가 점점 점점 우리 눈앞에 와 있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그리고 버블이 나타날 거라고 하면 이자가 높아지죠. 그래서 얼마 전에 미국 10년 금리가 1.7%까지 오르면서 전 세계 경기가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 몸살을 앓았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자가 높아지면 이제 많은 빚을 빌렸던 사람들이 그 빚을 갚는데 굉장히 이제 부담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빚 속에서 이자율이 높아지면 굉장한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죠. 자, 이런 그 현상들이 우리나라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는 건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라는 이 새로운 시리즈를 열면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경제적인 현상들을 한번 좀 자세하게 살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일용할 양식을 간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님도 우리가 이슬과 솔잎만 먹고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그래서 아버지께 매일매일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크리스찬들이 구체적 현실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죠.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집도 필요하고요, 의복도 있어야 되고요, 음식도 있어야 되고요, 또 우리가 결혼을 했다면 자식을 낳을 거고, 그럼 그 자식을 교육시켜야 되고요, 또 좋은 환경 속에서 잘 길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럴 때마다 다 필요한 것이 돈이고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러면 지금 온 세상이 다 돈, 돈, 돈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영혼까지 끌어가지고 빚을 내어서 자산을 지금 뿌릴 데가 없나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이리저리 몰려다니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성경이 말하는 바람직한 경제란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로 고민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그 뉴스 속에서 일어나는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에 우리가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서가 말하는 그 성경의 정신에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이 뭘까? 그 방법을 우리가 한번 같이 숙고해 봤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의 지혜를 배우고 구체적인 현실 속에서 적용할 방법이 과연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모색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는 일반적인 재테크 채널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그냥 어떻게 해서 돈을 불리고 돈을 벌 수 있는지는 일반적인 그 재테크 채널에서 충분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고요. 우리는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은 지금 오늘날 이러한 그 경제적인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무엇을 생각하실까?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오늘날 무엇을 말씀하실까? 이것들을 함께 고민하면서 성경대로 경제적인 삶을 산다는 게 무언지 우리 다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제가 신명기 15장 4절에서 5절 가져와 봤는데요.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말씀대로 살면 우리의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고 하는 이 말씀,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되게 충격을 받았어요. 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면 우리 안에 가난한 자가 없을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지금 우리 가운데 가난한 자들이 너무 넘쳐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도 그러한 가난한 자 대열에 속하지는 않을까 지금 두려워서 공포심에 사로잡혀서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은 사람들이 전전긍긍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믿는 자들 가운데 가난한 자들이 없기를 바라면서 그런 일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말씀대로 산다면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고 했는데 말씀대로 산다는 게 뭘까? 그리고 그 말씀이라는 게 2000년 전 또는 4000년 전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오늘날 현실 속에서 가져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경제적인 삶을 산다는 게 뭘까를 좀 더 치열하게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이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시리즈를 통해서 저한테도 됐으면 좋겠고요. 또 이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내용을 보는 여러분들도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일반 경제학에는 전공자가 아니지만 그래도 2015년에 경제 위기 속에서 다시 읽는 복음서라는 책을 쓰면서 복음서에 나오는 여러 비유들 속에서 경제적인 개념과 관련된 것들을 연결시켜 가지고 이렇게 책을 한번 써봤고요. 또 초대교회의 경제윤리와 그 이후의 발전, 그래서 기독교의 역사를 이 경제윤리라는 관점으로 이렇게 쭉 한번 또 공부도 해보고 연구도 해봤습니다. 그리고는 작년에 코로나 위기, 19 위기가 벌어졌는데 이것이 근대화 이후에 우리 인류가 서구 문명이 어떤 그 궤적, 어떤 경제적인 또는 교역이라든가 상업적인 궤적 속에서 오늘날 이 현대사회가 이렇게 되었고, 그리고 또 그런 가운데 이 코로나19라는 팬데믹이 발생했고, 그것이 오늘날 주는 의미가 뭐고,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또 한번 나름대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부제목을 신앙인에 필요한 사회경제 생태적 소양이라고 이렇게 적어봤어요. 자, 나름대로 일반 경제학을 공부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성서의 정신에 따른 이 경제는 어떤 것이 되어야 될지를 조금은 생각해 본 사람으로서 좀 더 구체적으로 오늘날 현대사회 속에서 버블 현상이 농후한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성서적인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증인으로서 우리가 살 수 있을지, 그래서 우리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고 하는 그 말씀이 실현될 수 있는 그 방법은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하고 함께 또 생각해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일들을 위해서 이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이 시리즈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시리즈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이나 2주일에 한 차례씩 길지 않게 이 시리즈를 계속 제가 꽹호의두런두런 채널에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